이재명 대통령이 자주국방을 선언하며 외국군 의존을 넘어서는 미래 국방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단순한 병력 수가 아닌 인공지능 전투 로봇, 자율 드론, 정밀 미사일 같은 첨단 무기 체계와 경제, 문화력을 포함한 통합국력이 진짜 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50명이 수천 명을 막을 수 있다는 발언은 바로 이런 미래 국방 청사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발언은 미묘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국민의힘은 북한의 핵 앞에서 자주국방은 현실성이 없다며 대한민국의 번영은 한미동맹을 기초로 해왔다고 반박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주한미군을 겨냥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자주국방 발언, 논란보다는 첨단 기술과 통합국력으로 스스로를 지키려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국방 방향을 보여준 메시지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